네, 부처님께서 깨달으시고 나서 이 세상은 꿈이니까 꿈을 깨라고 이렇게 이제 가르치시잖아요, 이제. 그래서 금강경에서 여시주 여시 항복기심, 이와 같이 머무르고 이와 같이 그 마음을 항복받아라 이 말씀하시거든요. 이와 같이는 부처님 당신이 지금 하시는 결과부자 단신 정완주 대면념, 결과부자 하시고 몸을 단정히 하고 얼굴을 마주하고 생각에 드셨다. 이걸 가리키는 거죠. 여시는 이와 같이. 그래서 부처님 당신은 지금 비파사나를 하신 거잖아요. 생각이 일어나면 그 생각을 돌이켜서 생각이 일어난 자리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이제 비파사나요. 그리고 금강경에서 이제 마지막 말씀, 일체유의법 여몽환포영 여로 여겨전 응작여시환, 일체의 모든 생각은 꿈 같고 물거품 같고 번개 같으니까 마땅히 여시관을 지어라. 이와 같이 보기를 지어라. 부처님 당신은 비파사나지만 지금 우리는 응작시신마, 마땅히 이 먹고를 지어라. 지금 그래서 우리가 이 먹고 이렇게 참고하는 거잖아요. 이 몸을 끌고 다니는 놈이 이 뭔가, 하루 종일 바삐 뛰어다니면서 온갖 희노애락을 추구했던 그놈, 온갖 희노애락이 일어나는 그 자리, 그것을 보려고 지금 우리가 이 먹고 이렇게 참선을 하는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경허 스님이 드셨던 여사미거 마사도래, 나귀리 가기 전에 말일이 도착했네. 이거 이 화두가 마침 보여가지고 이걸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경허 스님께서 그 이제 <clears throat> 동학사 아마 당시 광주를 사셨던가 봐요. 예, 광주를 사실 때 이제 해제가 되니까 당신도 이제 볼 일이 있어서 밖에 이제 외출하셨겠죠. 그 옛날에는 이제 그 교통이 아주 불편하니까 걸어서 주로 다니니까 그 어지간한 거리를 가더라도 며칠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때도 이제 그랬던가 봐요. 경허 스님께서도 이제. 근데 어떤 마을에 들렀는데 이제 그가 전염병이 창궐한 마을이었던가 봐요. 지금처럼 어떤 매스컴 방송이 발달해지지 않기 때문에 소식을 들을 수 없어서 이제 그렇게 그런 마을에 들어갔겠죠. 이제 지금 같으면 어느 마을에 전염병이 있으니까 <laughs> 가지 말라고 이제 다 방송을 해서 알 텐데, 그 당시에는 이제 소식을 모르니까 이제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전염병이 있으니까 방에도 이제 못 들어오게 하잖아요. 집 안에도. 그래서 밖에 처마에서 날을 샜다고 아마 그러죠. 기대고 이제. 그러니까 뭐 잠이나 잤겠어요, 이제. 그 뜬 눈으로 거의 뭐 밤을 지새다시피 해가지고, 어? 죽음의 그 두려움에 떨면서, 어? 이제 절로 돌아오셨겠죠. 이제 날이 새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그 강원을 그냥 폐쇄해버리고, 학인들 다 그냥 보내버리고, 흩어버리고, 당신은 이제 화두 참구를 이제 하셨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화두를 들라고 이제 아마 염송을 보셨겠죠? 근데 막힌 화두가 없어가지고, 어? 그 의심도 못 하다가 이 여삼이 그 마사도래에 막혀가지고 이제 참구를 하셔가지고 또 그 깨친 인연도 참 특이하잖아요. 참구하시다가 그 마침 그 절에 사미가 한 명 있었던가 보죠. 사미한테 이제 아버님이 찾아왔던가 봐. 이 사미한테 열심히 공부라고 하면서 출가해가지고 공부를 잘못하면 이제 남의 집 소가 돼서 이제 갚아야 된다고 이제 시주집 소가 돼서 그 시주 은혜를 갚아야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사미가 아, 소가 돼도 콧구멍 없는 소만 되지 않겠느냐고 <laughs> 이제 이렇게 대답을 했던가 봐요. 사미가 상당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공부도 하기 싫고 남의 집 소도 되기 싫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laughs> 경허 스님께서 마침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사미가 이제 무비공, 어? 소가 돼도 콧구멍 없는 <laughs> 소가 되면 되죠. 이 소리를 들어가지고 그 소리에 이제 깨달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도송을 부셨잖아요. 이제 홀문인어 무비공, 동각삼천시하가 유월연암 산하로의 야인무사 태평가로구나. 자, 갑자기 콧구멍이었단 소리를 듣고, 어? 순간에 깨달으니 삼천세계가 내 집이구나. 6월달 연암산을 내려가는 길에 들을 사람이 일이 없어 태평가를 부르네. 이게 이제 경허스님 오도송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경허스님 그 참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고 가시다가 마지막에 이제 임종계는 심월고원 광탄만상 광경구망의 부시아물인가 마음달이 홀로 둥그레서 빛이 만상을 삼켰네. 빛과 경계가 없어졌는데 또 이것은 무슨 물건인가. 아주 좋은 임종계를 남겨주셨잖아요. 저는 이 임종계를 가지고 공부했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이제 이 그 여삼이 그 마사도래 그 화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선문염송 592칙 여사라는 제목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영운에게 어떤 스님이 물었다. 어떤 것이 불법의 대의입니까? 선사가 대답하였다. 나귀의 일이 가기 전에 말의 일이 닥쳐왔구나. 스님이 알아듣지 못하고 다시 설명해 주기를 청하니 선사가 말하였다. <clears throat> 채세계의 기운은 언제나 밤에 움직이고 정령은 낮에 만나지 않느니라. 자, 이제 <clears throat> 영운 스님에게 이제 어떤 스님 물었단 말이에요. 어떤 것이 불법의 대의입니까? 어떤 것이 불법의 큰 뜻입니까? 이렇게 물었죠. 선사가 나귀 일이 가기도 전에 말의 일이 닥쳐왔구나. 이렇게 <clears throat> 답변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스님 알아듣지 못하고 다시 또 설명해 주기를 원하니까 선사가 채색의 기운은 언제나 밤에 움직이고 정령은 낮에 만나지 않느니라. 응? 이렇게 도움말을 주신 거예요. 우리 불자님들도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장산 천이 송했다. 나귀의 일이 가기 전에 말의 일이 닥쳐오니 종소리 끝나자마자 북소리를 재촉하네. 조사는 잡곡밥을 즐겨 먹고 북쪽에 있는 문수는 오대산에 있네. 자, 조사는 잡곡밥을 즐겨 먹고, 이거 아주 재밌는 표현이에요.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게 <laughs> 무슨 말인지. 조사는 잡곡밥을 즐겨 먹는단 말이에요. 예, 아주 재밌게 표현을 했어요. 예, 항상 제가 공부길에 보라고 그랬죠. 밖에서 보면 안 됩니다. 보령용이 송했다. 동쪽으로 갈 때는 서쪽의 이익을 보지 못하고 남쪽에서 싸게 사서 북쪽에서 비싸게 파네. 가로는 1000이요 세로는 100이라 하여 항하사를 세나니 구구가 도리어 82가 되었네. 구구는 81이잖아요. 81, 81. 근데 여기는 82, 82이라고 해놨죠. 둘. 하나가 더 많죠. <laughs> 뭐, 왜 그랬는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구구가 82라니까 생각나는 것이 그 전강스님 임종계, 전강스님께서 마지막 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공부인들이 남겨주신 그 선물이 뭐예요? 어? 전강스님께서 여하시 생사대사요 이렇게 물으시고 나서 어떤 것이 생사의 큰 일인가 하고 나서 억 하고는 그거는 81이니라 이렇게 아마 일러주셨을 거예요. 어떤 것이 생사의 큰 일인가? 억 하고 그거는 81이니라.
이렇게 이제 전강 스님께서는 일러주신 거예요. 우리 공부인들은 잘 참고해 보십시오. 국어는 81이라는 이 여기에 아주 아주 그 공부를 재밌게 표현해 놓으신 거예요. 그 공부인들은 웬만하면 이건 좀 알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유광심이 송했다. 나귀의 일이 가기 전에 말의 일이 닥쳐오니 가고옴에 먼지 티끌 밟는 것을 면하지 못하리라. 어찌 한산이 습득을 만나서 손뼉치고 깔깔대며 웃은 것만 하겠는가. 여기 이제 한산과 습득, 이게 이제 중국 그 천태산 그 국청사에서 그 살았다는 그 사람들 이름이잖아요. 한산과 습득 공부인들 이름이야. 공부가 많이 된 사람들이잖아요, 이게. 근데 이 이름에 어떤 공부를 좀 넣어놨어요. 우리 공부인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신문분이 송했다. 나귀의 앞 말의 뒤에서 영혼을 아니. 아주 또 재밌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나귀의 앞 말의 뒤에서 영혼을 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눈앞에 가득한 바람결에 먼지 하나 없구나. 자, 이게 뭐겠어요? 눈앞에 가득한 바람결에 먼지 하나 없구나. 천태산과 안탕산을 두루 다녀서 돌아오니, 돌아온다 이 말이에요. 돌아왔다. 겹겹이 금강의 봄이구나. 금강은 이제 강 이름이에요. 겹겹이 금강의 봄이구나. 이게 무슨 말인지 공부인은 알아들어야 됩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불자님들 이런 염송을 들으시면서 모른다고 해서 절대 실망하지 마시라고 그랬잖아요. 모르는 것이 좋은 거라고. 모르면 금이요, 알면 똥이라고, 어? 중국 선지식들이 누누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 바로 우리 경허 스님께서도 보여주셨잖아요. 응? 염송을 들쳤는데 막히는 화두가 없었다는 거예요. 하마터면 의심할 수 있는, 응? 그 화두가 없을 뻔 했잖아요. 화두라는 것은 머리에 붙어서 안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려면 내가 몰라야 되는 거예요. 몰라야. 마침 경허 스님께서 이 여사미거 마사도래 이 글귀에 막혀가지고, 어? 그 의심을 해가지고, 어? 타파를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불자님들 모르는 것이 좋은 것이니까 그 모르는 구절이 나오거든 꼭 한 번씩 이렇게 음미하시면서 돌이키는 힘을 기르라고 그랬어요. 이 돌이키는 힘이 바로 공부라고. 그걸 계속 하시다 보면 언젠가는 터지게 돼 있는 거예요. 돌이키는 것이 바로 공부의 전부니까. 우리 불자님들 날씨가 좀 더워도 또 에어컨 좀 틀고 열심히 이먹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